필승 반갑습니다. 배과장입니다. 자, 오늘 또 저희가 어마무시한 소식을 들고 왔습니다. 자, 여러분 자전거 좋아하시는 분들 와후 모르시는 분들 잘 없으시죠? 맞습니다. 우리 로라계 최신 기술이 이제 다 들어가 있는 그 스마트 로라계의 강자 와후에서 할인 이벤트를 진행한다고 합니다. 자, 지금 요즘 이제 날씨가 더워지고 장마 시즌이 곧 옵니다. 여러분 실컷 몸을 올려놨는데 이제 또 비가 오고 하면은 여러분들 파워도 떨어지고 하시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번 장마 시즌 어, 대비해서 이렇게 또 와후키커바이크, 최첨단 와후키커바이크, 아, 구매자 금액이 거의 육백만 원에 도달하는 제품이고요. 그리고 또 스마트 고정형 로라에서는 우리 와후키커무브 총 두 대가 할인 이벤트를 들어간다고 합니다. 자, 기간은 지금 현재 영상을 보시는 시점부터 칠월 한 달 내내까지시고요. 와후키커바이크 같은 경우에는 십오 퍼센트 할인, 그리고 와후키커무브 고정형 자전거 이용하시는 분들은 이제 와후키커무브 이십 퍼센트 할인된 금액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키커바이크는 자전거가 필요 없으시고요. 우리 키커 무브 같은 경우에는 보유하고 계신 자전거 뒷바퀴만 탈거하셔가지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요 제품들은 우리 비시즌, 아, 로라 시즌 겨울 때 정말 많이 팔렸던 제품들인데요. 사실 금액적으로도 너무, 너무 좀 부담이 있으셨던 분들 이번 기회에 저희가 이 재고, 아, 상당히 많이 준비해 놨습니다. 여러분 할인 이벤트를 위해서 원하시는 제품들 언제든지 저희 잔차나라 쪽으로 문의 주시면 저희가 빠르게 상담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품의 자세한 정보, 금액 등은 아래 더보기란이나 상단의 고정 댓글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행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